성도 여러분, 두렵지요? 밖에 나가는 것도 두렵고 사람을 만나는 것도 두렵고 밖에서 무엇을 먹는다는 것은 생각하기도 힘들 정도로 두려웠습니다. 두려움이 있으면 몸이 움츠려 들게 되어 있습니다. 어깨를 당당히 펴고 걷고 싶은데 왠지 몸에 힘이 빠집니다. 목에 힘을 줘서 말하고 싶은데 두려움이 있으면 목소리가 떨립니다. 말끝이 흐려집니다. 두려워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고 자랑스러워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나는 왜 이렇게 못났을까? 나는 왜 당당하지 못하고 이렇게 걱정투성일까? 그러나 두려움을 안다는 것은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두려움이 있다는 것은 철이 들었다는 뜻입니다. 세상이 무엇인지 조금씩 알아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이들을 기를 때 생각해 보면 부모인 우리들을 깜짝깜짝 놀라게 만드는 일은 아이들이 두려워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아이들이 두려움이 없이 겁이 없다는 사실이죠. 겁이 없으니까 아무거나 막 만집니다. 겁이 없으니까 앞뒤 생각하지 않고 길거리로 달려나갑니다. 그럴 때 부모의 가슴이 철렁하지 않습니까? 쟤는 왜 저렇게 겁이 없어? 합니다. 그래서 부모로서 아이들에게 가장 먼저 가르쳐 줘야 하는 것 가운데 하나는 두려워하지 말라가 아니라 무엇을 두려워해야 될 것인지, 무엇을 조심해야 될 것인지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촛불을 켜거나 벽난로에 불을 떼면 아이들은 발갛게 넘실거리는 불이 신기하니까 가까이 다가가지 않습니까? 그럴 때 부모들은 아이들 손을 붙잡고 조심스럽게 불 가까이에 갖다 댑니다. 천천히 다가가면 아이들이 뜨거운 것을 느끼니까 아빠 아빠 엄마 엄마 하면서 손을 얼른 뒤로 뺍니다. 그럴 때 말합니다. 뜨겁지? 불은 뜨거운 거야. 조심해야 돼. 더운 물이 담긴 주전자들을 만져보게 하지 않습니까? 아이들이 부엌에 함부로 들어오면서 아무거나 만지니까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가르칩니다. 어때? 이거 뜨겁지? 그래, 주전자는 위험한 거야. 부엌에 함부로 들어오면 안 돼. 두려운 것을 아는 것은 위험을 아는 것입니다. 위험한 것을 모르면 크게 다치게 되지 않습니까? 요즘처럼 두려움이 실감나게 다가오는 경우는 참 드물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렇게 두려움이 몰려올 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이 말씀은 세상에 무서워할 거 아무것도 없어. 아직껏 죽기밖에 더 하겠니? 이렇게 생각하면서 겁없이 마음껏 살아라. 그 말씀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라 하십니다. 너희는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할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자를 두려워하라. 성경이 말씀하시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의 뜻은 두려움을 없애라는 말씀이 아니고 두려워할 대상을 바로 알고 그분을 두려워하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은 무서운 것이 무엇인지 모르니까 무서워 피해야 할 대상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줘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위험을 피하게 되니까요. 그런데 어른들은 무서운 것이 무엇인지 모르니까 무엇이든지 다 무서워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무서워해야 할 것과 무서워하지 말아야 할 것을 구별하게 되면 담대하게 됩니다. 나이 어린 다윗이 물맷돌 다섯 개를 들고 골리앗을 향해 걸어갑니다. 골리앗이 마주 다가오니까 다윗은 골리앗을 향해서 아예 뛰어가기 시작합니다. 다윗이 겁이 없는 사람이었을까요? 아닙니다. 다윗은 사자와 싸워본 사람입니다. 곰하고도 씨름을 해본 사람입니다. 사자, 곰 이런 것들과 싸워서 어, 이겼으니까 겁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여러분, 두려움은 겪을수록 더 두려워집니다. 들짐승과 싸워본 사람은 그 발톱이 얼마나 날카로운지 압니다. 그 이빨이 얼마나 무서운지 압니다. 들짐승과 열 번 싸워서 열 번 다 이겼다고 해서 겁이 없습니까? 다시 만나면 소름이 끼칠 정도로 두려울 것입니다. 지난번에도 겨우 죽을 뻔하고 이겼는데 또 하고서 생각이 들죠. 그러나 다윗은 크고 작은 위험을 겪으면서 하나님의 크심을 몸으로 익혀갔던 것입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었던 이유는 골리앗이 무섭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다윗에게는 믿는 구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구척장신 골리앗에게는 다윗을 압도하는 위압감이 있었습니다. 골리앗이 가지고 있는 창과 칼, 햇빛에 번쩍번쩍 빛나는 창날, 다윗이 봉사가 아닌데 그것이 어떻게 다윗의 눈에 뜨이지 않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그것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왜? 진짜 두려운 분이 누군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골리앗의 위압감에 눌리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겪은 난관들, 역경들을 통해서 정말 두려움, 두려워해야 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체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코로나나 경제적인 어려움을 보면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그것들이 별거 아니기 때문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고 그분이 누구신지를 알기 때문에 우리는 용기를 낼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 그것 두려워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하나님만 두려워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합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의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성도 여러분, 골리앗 앞에 선 다윗과 함께 하신 하나님, 다윗의 손에 변변한 칼 한 자루 없었지만 골리앗을 이기게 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손에 들려있는 건 아무것도 없지만 우리도 다윗처럼 위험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분은 하나님뿐입니다. 온 세상이 두려워하는 하나님이 이 어려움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